BC주 보건 당국이 할로윈 때 모이지 말고 조심해달라고 몇 번이나 당부했으나 많은 사람들이 이를 지키지 않고 다운타운 그랜빌 번화가로 나와 할로윈을 즐겼습니다. 온라인에 올라온 영상을 보면 사람들이 코로나19 유행 이전 때와 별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가득 들어서 있었습니다. 밴쿠버 경찰 측은 많은 시민들이 BC주 보건 당국의 당부를 듣지 않고 그랜빌 거리에 몰려나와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대부분 평화롭게 있었지만 일부 행패를 부리는 사람들이 있어 조치를 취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술에 취한 대중들을 상대로 벌금 딱지를 배부하는 것은 적절하지 못했다며 대신 소란을 피우는 사람들을 체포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경찰에게 비협조적으로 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으나 침착하게 대응했다는 후문입니다. BC주 보건 당국이 이번 할로윈 때는 파티를 하거나 많이 모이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음에도 인파가 몰려들어 열흘에서 2주 뒤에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폭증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